성명별로 어, 면접과 총계만, 그 면접과 총계 계열만. 그러면 여기에 있는 실기가 없어지죠. 그래서 실기 클릭하시고 마우스 오른쪽으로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고, 성명별인 하나, 둘, 셋, 넷. 성명은 이상 없네요. 그 다음에 면접 계열, 면접 계열이 파란색이죠. 그래서 계열 차트 종류 변경을 들어가셔서 면접이 파란색이죠. 여기가 표식이 있는 영역형, 첫 번째 영역형으로 놓으시면 이렇게 바뀌죠. 확인하시고 차트의 제목을 추가하시면 되겠네요. 제목은 수식 입력줄에서 신입사원 면접 결과 음, 하고 엔터. 범례는 위로 올려달라 그랬어요. 그래서 범례 클릭하시고 범례 방향을 위쪽으로 올려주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 총계 계열에, 그러면 이 총계 계열의 선 스타일을 완만하게, 그럼 여기를 더블 클릭하셔 오른쪽에 데이터 계열 서식을 불러내시고 채우기 및 선에서 선 맨 밑에 완만한 선을 선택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표식 옵션, 그러면 선 말고 여기 표식 옵션이 있죠. 요 표식 옵션을 누르셔서 기본 제공을 동그라미에서, 네모가 종류가 많아요. 하나, 둘, 셋, 여기 네 개나 있죠. 아무 네모나 하나 선택해 주시고 좀 작다 싶으면 크기를 좀 키워 주시면 되겠네요. 세로 값축의 표시 형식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여기 축 옵션에 보면 밑에 표시 형식이 맨 밑에 있죠. 범주를 회계가 아니라 숫자로 하고 소수점 자리를 한 자리를 놓아주세요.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항상 연습을 하실 때 이름을 바꾸어서 저장을 해주시고요. 공사이육. 자, 매크로 작업 들어가겠습니다. 매크로 합계 sum 작업을 하는 거죠. 합계 매크로를 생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도형을 여기에다 그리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면 원본을 밑에다 복사해서 붙여 놓으시고, 매크로는 항상 에이 일에서 하라 그랬습니다. 개발 도구에서 매크로 기록 누르시고 합계 자, 이 작업을 하실 때, 이 작업을 하실 때 범위를 여기만 잡아서 쓰시면 돼요. sum이나 average는 어, 요렇게 범위를 선택하시고 홈에 가서 그냥 자동 합계 눌러주시면 sum 나와요. 그리고 그냥 개발 도구에서 기록 중지하시고 양식 컨트롤의 단추를 지 삼에서 에이치 사 미리 범위를 확인해 주시고 개발 도구의 삽입의 양식 컨트롤 단추를 Alt 키를 이용해서 그려주시고 연결을 하신 다음에 덮어쓰기 상태로 합계라고 쓰시고 그대로 에이에다 놓으시고 개발 도구에서 매크로 기록 누르시고 두 번째 매크로는 통화네요. 통화 확인하시고 범위가 요렇게 돼 있죠. 컨트롤 키 누르고 요렇게 범위 잡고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에서 통화가 없네요. 홈에 가서 표시 형식의 통화로 바꿔주시고 개발 도구에서 기록 중지하시고 도형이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이네요. 여기 지 육에서 칠에다가 삽입의 도형에 모서리가 둥근 거를 Alt 키를 이용해서 그리시고 항상 마우스 오른쪽 매크로 지정을 먼저 하셔야겠죠. 통화 하시고 통화로 내용을 입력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복사된 내용을 원본에 붙이시고 합계 눌러보고 통화 눌러보고 이상 없으면 복사본을 지우시고 저장을 하시고 분석 작업 이 번 들어가면 되겠네요. 통합이네요. 항상 계산하는 작업을 잘 보셔야 되고 여기는 계산을 여기에 하세요가 함정이라고 그랬어요. 항상 첫 행, 첫열에 있는 값들을 가져와서 어, 통합을 하기 때문에 여기다 계산하세요. 그러면 분류부터 범위 잡고 데이터 탭에 통합 들어가시고 함수를 항상 먼저 바꿔주시고 통합하고자 하는 표를 추가를 해주시면 되겠죠. 표 이 추가, 표 삼 추가. 그 다음에 첫 행 왼쪽 열을 선택하고 확인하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피벗이 나오면, 문제에서 피벗 나오면 범위를 그냥 잡고 삽입에 피벗 들어가서 위치가 어디지를 보시라 그랬어요. 기존의 워크시트에 에이 이십이에 놓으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위치를 잡아주시고 이제 문제를 읽으면서 성명은 필터에, 직위는 열에, 성명은 필터에, 직위는 행에, 부서명을 열에다 놓으라 그랬죠. 총점의 평균이니까 클릭하고 값필드 설정에 들어가서 바로 평균으로 바꾸라 그랬어요. 외국어 점수의 최대값 클릭하시고 값필드 설정의 최대값으로 바꿔주시고, 시그마 값이라 그래서 여기 값이 여기 여기 통계내는 게 하나가 있으면 안 나오는데 두 개가 들어오면 여기 시그마 값이라는 게 나와요. 합계값. 그럼 얘를 직위 밑으로 이동해 주시고, 디자인에 들어가서 총합계에서 행의 총합계만 표시하세요. 행의 총합계만. 그러면 오른쪽에 총합계가 나오고 밑에 있는 열의 총합계가 없어지는 거죠. 피벗 작업이 됐죠. 그래서 여기 보면 최대값 이렇게 나오죠. 이천십구는 최대. 네, 그래서 좀 혼동이 될 수 있어요. 저장하시고 기본 작업 삼, 자동 필터죠. 그 자동 필터가 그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을 때 여기에서 보면 급여대장표에서 총 지급액이 삼백만 원 이상 오백만 원 미만이면서 지점이 문으로 끝나는 데이터를 사용자 지정 필터라고 나와 있어요. 이걸 잘 생각하셔야 돼요. 고급 필터가 아니면은 자동 필터입니다. 그래서 여기 필터를 눌러서 필터 단추를 눌러 나오게 해주시고, 총 지급액이 숫자 필터에서 첫 번째가 이상이죠. 크거나 같음 하고 여기에다가 삼 빵빵빵 빵빵빵, 그 다음에 작다 하시고 오 빵빵빵 빵빵빵. 그러면 얘가 삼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사이 데이터가 나오는데 지점명이 어떻게 된 거예요? 문으로 끝나는 문자죠. 그래서 클릭, 끝 문자 선택하시고 문 써주시고 엔터를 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저장하시고 기본 작업 이로 넘어가시고, 자, 에이 일에서 지 일 범위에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이에요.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글꼴 스타일 직접 쓰라 그랬죠. 에이치와이 헤드라인 M 하고 엔터 했을 때, 어, 글꼴이 제대로 나오는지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크기는 십칠, 행높이 삼십, 행높이는 숫자 일에서 행높이 하시고 삼십을 넣어주시면 되겠죠. 디 삼의 분류를 한자로 바꿔주세요. 그러면 분류, 여기 세 번째 거네요. 맞춰서 변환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십일에 메모 삽입이네요. 그래서 메모 삽입하시면서 내용을 쓰기 전에 백스페이스로 꼭 지워주시고 최고 실적, 그 다음에 메모 삽입 자동 크기 항상 테두리에서 해주셔야 돼요. 메모 서식 맞춤의 자동 크기를 해주시고, 항상 표시 메모가 들어간 셀 마우스 오른쪽 메모 표시 숨기기 위해서 메모를 항상 이렇게 보이게 해주시고, 겹쳐 있으면 살짝 끌어내리셔도 돼요. 그 다음에 이사에서 이십일 영역의 사용자 지정, 그러면 컨트롤 일 번 셀 서식 표시 형식 여기 사용자 지정에 가서 하는 거예요. 천 단위 구분기호와 만원 표시하고 영일 때 영 표시하는 건 샵 콤마 샵샵 영이죠. 여기에다가 만원이라고 쓰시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 보기에 만원이 붙어서 나오죠. 그 다음에 전체 범위 잡으시고 테두리, 모든 테두리, 테두리 굵은 바깥쪽 테두리가 되겠죠. 저장하시고 이제 계산 작업으로 넘어오시면 되겠네요. 자, 계산 작업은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계산 작업 일 번부터 볼까요? 원래 일 번 문제가 if가 나오면 건너뛰는 거예요. 그럼 우리도 이 번부터 할까요? 자, 이 번. 제품 코드와, 제품 코드와 판매 수량, 판매 가격표를 이용하여 판매 금액을 계산하시오. 판매 금액은 판매 수량에다가 요 판매가를 곱하는 거죠. 그 다음에 어, 다른 표시는 없어요. 근데 여기는 브이룩업과 left 쓰라 그랬잖아요. 그 브이룩업을 사용하면 여러분들이 여기가 찾을 범위고 여기가 뽑을 범위를 빨리 파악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가 찾아서 뽑을 범위예요. 첫 열에서 찾아요. 두 번째 열에 있는 판매가를 가져갈 거예요. 그래서 이 범위가 절대 주소예요. 이 열에서 뽑아요. 숫자가 오름차순 되어 있지 않으면 뭐 쓰면 돼요? 영. 근데 여기 찾으려는 값이 어떻게 돼 있어요? 제품 코드 왼쪽에서 두 개를 뽑아서 찾는 거잖아요. 그래서 항상 찾으려는 값을 먼저 그러니까 이렇게 찾아서 뽑을 범위를 확인하시고 첫 열을 보면서 찾으려는 값이 뭔지 확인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찾으려는 값이 제품 코드에서 왼쪽에서 두 개를 뽑는구나. 그래서 는 하시고 left 넣어볼까요? 엘이 Left 누르시고 제품 코드에서 두 개를 뽑을 거예요. 왼쪽에서 제품 코드 왼쪽에서 두 개를 뽑을 거예요. 그리고 확인해 주시고, 그리고 얘를 쭈르륵 채워보면 뭐 이상 없이 어, 제품 코드에서 왼쪽에서 두 개를 뽑아서 요 판매 가격표에서 판매가를 뽑아올 작업이 됐죠. 그럼 브이룩업 넣어주시고 마법사 들어가서 두 번째 인수가 뭐예요? 찾아서 뽑을 범위로 절대주소. 그 범위에서 이 열에서 뽑아요. 똑같은 값을 뽑아요. 영 쓰시고 확인하신 다음에 곱하기 판매 수량을 넣어주시고 내용을 채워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 이 번 문제는, 이 번 문제는 작업을 세 번을 해보셔야겠죠. 첫 번째는 left에 의해서 왼쪽에서 두 개 뽑고 브이룩업에 의해서 단가 뽑고 수량을 곱하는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삼 번 문제를 볼게요. 자, 삼 번은 계열이 인문이거나니까 오화잖아요. 계열이 인문이거나 자연인 영어에, 영어가 여기에 있어요. 영어가. 영어의 평균을 계산했어요. 그 조건을 여기에다 입력하래요. 그럼 우리는 원래 계열이 인문, 계열이 자연 이거나니까 요렇게 써서 오화 연산이니까 원래 요렇게 사용하는 거잖아요. 근데 필드명이 같아요. 그러면 한 줄에 요렇게 쓰셔도 되는 거예요. 여기다 내용을 안 쓰고.
근데 만약에 시험 그 페이크심하고 사이 두 칸 있는 일자로 각각 두 개로 나오면
네. 안 되죠. 주어진 문제에서 조건을 여기에다만 누라 그랬잖아요.
아니, 주어진 표가 두 개, 두 칸이 있으면
이렇게 돼 있으면 그럼 그렇게 하면 되죠.
그럼 상관은 없는.
예. 예, 예. 근데 얘는 요렇게 돼 있으니까 여기서 계열, 인문, 자연을 복사해서 여기다가 집어넣고 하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평균을 구하기 위해서 뒤에 average 쓰고 둘째 자리까지 표시하라 그랬죠. 반올림하여. 그럼 이를 쓰면 되죠. 자, daverage 들어갈게요. 는 디에이 하시고 daverage. 자, 마법사 들어가시고 첫 번째 인수는 표 전체 탭하시고 계산할 열번호는 오 번 탭하시고 조건 범위는 여기 복사해 놓은 계열, 인문, 자연이 들어가 있는 에프 십구에서 에프 이십일을 범위 잡으시고 라운드 하셔가지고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표시해요. 커서 왼쪽 마법사 들어가서 두 자리 표시할게요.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죠.
삼 번 문제는 daverage를 먼저 하시고 라운드에 의해서 두 자리 표시니까 자릿수를 이를 넣어주시면 돼요. 자, choose 함수는 선택 번호를 이용해서 일일 때, 이일 때, 삼일 때 뭐 할까를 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 번에, 여기 사 번에 세 번째 문자 여기를 뽑아다가 일이면 경리, 이면 인사, 삼이면 총무. 그 외에는 영업부를 하라 그랬어요. 영업부를. 그리고 우리는 일단 어, 세 번째에서 하나를 뽑는 작업을 해볼게요. 는 하시고 엠아이. 자, 미드 넣어주시고 마법사 들어가서 사 번이 에이치 삼에 있네요. 에이치 삼에서 세 번째에서 하나를 뽑을 거야. 에이치 십삼에서 세 번째에서 하나를 뽑을 거야. 이렇게 넣어주시면 세 번째에서 하나를 뽑는 문자가 나와요. 그럼 여기에서 일일 때는 경리과, 이일 때는 인사과, 삼일 때는 총무부에. 그런데 여기 보면 영과 사와 오가 있어요. 그 외에는 영업부로 하라 그랬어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 아셔야 될 게 뭐냐면 choose 함수는 일 번부터 시작해요. 일 번. 그러니까 영 번이 나오면 작업을 못해요. 영 번이 나오면 값을 집어넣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영 번이 나왔으니까 사 번, 사 번이 영업부, 오 번이 영업부 뭐 이렇게 쓰는데 영 번을 해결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 번과 오 번과 육 번을 영 번과 사 번과 오 번을 에러를 발생을 시키고 그 에러 메시지를 영업부로 바꾸라는 거예요. 그래서 choose 함수에서 일 번과 이 번과 삼 번만 처리하는 거예요. 씨에이치오 하시고 choose. 커서 왼쪽 마법사 들어가시고 처음에 나온 게 index number라서 선택 번호예요. 그러니까 얘가 번호를 구하면 그 번호에 있는 값을 갖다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번은 경리과, 이 번은 인사과, 삼 번은 총무부 하시고 확인하시고 내용을 이렇게 채워보면 value라는 값이 없어요 하는 오류 메시지가 세 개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영 번과 사 번과 오 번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영 번과 사 번과 오 번에 해당되는 에러 메시지를 if error에 의해서 마법사 들어가시고 if error에 의해서 영업부라고 변경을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도 세, 어, 함수가 세 개니까 세 번에 걸쳐서 작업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첫 번째는 미드에 의해서 세 번째에서 하나를 뽑으시고, 그 다음에 choose 함수에 의해서 일 번, 이 번, 삼 번을 처리하시고, 영 번과 사 번과 오 번은 에러 메시지가 났으니까 그 에러 메시지를 영업부로 바꿔주는 작업을 하시면 돼요. 조건에 맞는 합계를 구하는 sumif s를 쓰는 거죠. 소속 지점에서 북부를 찾는 거예요. 그 다음에 판매량에서 이십 이상인 걸 찾아서 사원의 판매 금액의 합계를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건이 두 개예요. 그리고 계산된 결과 뒤에 원을 표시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sumif s를 써야 돼요. sumif s. 자, sumif s 그러면 요 밑에 풍선 도움말을 딱 보면 첫 번째 나온 게 뭐라고 돼 있어요? sum range라고 나와 있잖아요. 계산할 범위를 먼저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법사 들어가서 판매 금액 범위를 먼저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부터 조건을 비교할 범위 어디예요? 소속 지점 중에서 밑으로 내려서 북부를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북부. 그리고 두 번째 조건이 판매량 중에서 얼마 미만, 이십 이상이네요. 크거나 같다 이십 이렇게 놓으시면 되겠죠. 그리고 확인하시고 결과 뒤에다가 and 따옴표 일 하고 놓으시면 돼요. 입니다. 자, 일 번 문제를 보면 컴퓨터 일반이 컴퓨터 일반, 이지연의 컴퓨터 일반이 여기 있어요. 얘가 육십오 점이에요. 얘가 컴퓨터 일반 평균 이상이고, 그 다음에 이지연이 워드가 칠십오 점이에요. 칠십오 점인데 얘가 워드 평균값 이상이면 합격, 아니면 불합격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두 번째 사람이 이제 한가람이 칠십칠 점이에요. 그러면 평균값하고 비교하니까 평균값 범위는 바뀌면 안 되는 절대 주소예요. 그래서 첫 번째 비교할 거는 이지연의 점수 육십오 점이 크거나 같아요 하고 놓아주시고 average에 의해서 평균값을 구하시면 돼요. average에 의해서. 첫 번째는 컴퓨터 일반 값보다 커요를 묻는 거잖아요.
그리고 가로 닫고 엔터 하신 다음에 얘를 쭉 끌고 내려가서 보면 맨 밑에 가서 봤더니 평균값의 범위가 이렇게 따라 내려왔잖아요. 따라 내려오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첫 번째 가서 여기를 절대 주소로 놓으시고 다시 확인을 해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범위를 이렇게 주소를 놓아주고 확인해 보면 남이인이라는 사람은 칠십팔 점인데 평균값 범위가 그대로 돼 있잖아요. 그러면 첫 번째, 그러니까 조건이 여러 개가 있으면 조건 하나를 이렇게 먼저 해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조건이 이고잖아요. 이고. 그래서 and를 이용해서, and를 이용해서 넣은 다음에 and 넣어주시고 마법사 들어가서 자, 얘를 그대로 복사해서 밑에다 붙이시고 편한 건 뭐만 해주면 돼요? B를 C로만 바꿔주면 돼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첫 번째는 B열에 있는 컴퓨터 일반에 관련된 거잖아요. 두 번째 조건은 워드에 관련되니까 C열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비삼을 씨삼으로 바꾸고 average에 있는 비삼, 비팔을 씨삼, 씨팔로 바꾸시면 돼요. 그리고 확인해서 true false를 두 개를 넣어주시고 그리고 나서 if 함수에 의해서 마법사 들어가서 합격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불합격이에요. 하고 내용을 넣어주시고 확인 버튼을 누르고 내용을 채워주시면 돼요. 그래서 if 함수 문제가 제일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이 해야 될 거는 and에 의해서 조건이 여러 개가 나오면 첫 번째 조건을 이런 식으로 먼저 처리하시란 말이에요. 그리고 and에 의해서 두 번째 조건을 처리해 주시고 그 다음에 if에